이게 진짜 잠봉이다, 이거. 아, 아몬드 크루아상 먹을까? 크루아상이 제일 땡겨서. 아, 여기 엄청 넓다. 이게 다 꼬달려, 이게. 아, 예, 가져왔어요.
여권도 들고 오셨어요? 백 채우시면 십오 퍼센트 정도 면세가 되시고, 그리고 그 물건이 엄청 많고 저희가 promo 하는 게 늘 다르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많이 선물로 나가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아,
수분 라인이 있고 알콜로지라고 이 프랑스 천연 스파 제품 엄청 많이 사가시는데 요게 막 돌핑 제니 씨나 연예인분들도 많이 사가시고, 그래서 얘가 그래서 구만 원, 얘가 육만 원 정도신데 뭐 사만 원.
음, 아, 음,
그리고 인터넷에서 할인 쿠폰 받아오셨어요?
어,
영 점 구 쿠폰 쓰시고 영 점 팔오 하시면 최종 금액이 육십일 정도로 떨어져. 천연 비타민이거든요. 안에 필수 아미노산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포도 추출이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 다리가 저리시고 이런 거를 되게 자극.
음, 좋다.
오,
심지어 할인도 하고 있네.
음.
이건가 보네.
여기서 아베크 폼, 뽐뿌?
펌프. 이게 펌프가 같이 있는 거야.
아, 뽐뿌. 이거는 한국에서, 한국에 안 들어온 거. 음,
이게 기본인가 보다.
음, 그래?
자, 그렇고.
응.
몽쥬약국 본점인데 여기 엄청 크네. 그냥 본점이 숙소랑 가까워서 여기 왔는데 뭔가 할인도 되게 많이 하고 있고.
For the normal price for adults.
어, 음.
Uh, if you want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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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se uh, your five ticket more. Okay.
How much is it?
Uh, thirty, uh, seventeen. thirty-five, thirty-five.
아,
Mm. Euh, je suis avec This is your receipt. If you have another control, uh, you um, present the receipt.
오케이.
아, receipt.
For so today it's okay because you pay your penalty.
아,
But uh, if you want to take subway tomorrow, for the price for adults.
어쩐지 왜 스무 개가 왜 들어있나 했네. 우리한테 무슨 행운의 여신이 도래했나 했네.
그렇구나.
우리가 잘못 눌렀나 봐, 충전할 때.
어,
뭐 나중에 다시 영상 보면 알겠지 뭐. 다 찍어놨으니까.
그래. 이거 그거네.
이거 한번 봐봐.
어.
개가 이 가격이라고 했지?
어.
어, 그럼 이걸로 하자. 어, 종이로 사면 돼. 왜? 우리 열 개 충전했는데 왜 열여섯 개가 나와? 하늘의 선물인가? 희한하네.
진짜 개이득이야?
이게 왜?
한국보다 싸게 타고 있네.
<laughs> 어쨌든 오늘까지는 쓸 수 있다는 거지.
어. 그치.
대신 영수증을 들고 다니면서 우리 벌금 이미 냈다는 거를 보여주고.
음, 그치.
근데 우리가 어차피 내일 공항 가는 거는 기차를 타려고 했으니까 식비를 한번 좀 과하게 더 썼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치.
음. 이라고? 왜 non merci지?
여기 아닌데? 이런 거 있는데?
아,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나 봐.
그런가 보다.
아, 샵 merci는 <laughs> 여기 아니라고 돼 있네. 아이씨. <laughs> 저 non merci라고 돼 있는 게 더 웃기네. 여기도 약간 패션 제품들이 많고. 뭐 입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얼마?
삼백삼십.
음, 에이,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저희는 약간 힙합을 지향하고 있고 이 울렁증이 약간 있어서 또 모자가 잘 어울리니까 모자 한번 써봐야지.
모자 아주 잘 어울리지.
모자가 너무 잘 어울리다. 자, 손흥민 모자 씁니다. 어울리면 산다. 예쁘다. 오, 여보 여기 재밌겠다. 오, 드디어 우리가 좋아할 만한. 예쁜데? 와, 이거 진짜 무슨 토기 그릇 같이 되게 예쁘다. 진짜 예쁘지?
이런 게 뭔가 느낌이 좋네.
진짜 예쁘다. 어.
지금 남는 밀짚모자.
빛을 좀 조절할 수 있는
충전을 어떻게 해?
무선인가 봐. 그래서
뒤에 다 단자가 있어. 이거 그냥 시력 검사.
이거구나.
아, 거기에 랍스타가 나오는 거야?
이게 랍스타가 한 마리 십이 피스.
와, 뭐냐 뭐냐 이거. 오,
와, 이게 맛있겠네.
맛있겠다. 할머니 누룽지탕 느낌. 상당한데? 오, 와. 음, 약간 랍스터가 질긴 편이네. 소스도 괜찮네. 이 밑에 깔려있는 거 감자튀김. 음, 이거 맛있는데? 바삭바삭. 이게 오히려 바삭바삭해서 맛있네. 얘보다 얘가 맛있다. 우리만이 이곳에.
전세냈어. 양이 너무 많아 진짜.
진짜 너무 많아.
사람 많네.
어, 와.
어머 어머 어머, 무서워.
<gasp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무서워.
무서워. merci. 음.
와, 미쳤다.
와.
와.
와. 대박.
와, 여기가 명당이었네.
대박일 때 봤는데? 저게 노틀담.
와, 장난 아니다.
마지막 날 피날레를 잘.
오, 피날레 장식했다, 진짜. 사람 많은 이유가 있었어. 카메라에 안 담겨. 어. 음. 미안해.
그치.
어. 고흐의 작품을 떠올리게 하네. 저 바토 파리지앵은 약간 밤 되기 전에 탄 거였잖아.
그치.
이건 야경 보면서 타는 거니까 의미가 있네.
와.
사진을 막. 루브르 박물관 진짜 길다.
진짜 미쳤다니까.
이거 우리가 이러니까 그냥 나왔지.
아, 이게 감당할 그게 안 돼.
어.
파리 마지막 밤이고.
아. 시체서 여기 그래서 분위기 좋다고 막 그랬어. 송네프 다리 아래.
여기다가.
여기다 여기 계속 배에다가 배 쓰레기통에 자기, 자기 집에 자꾸 여기다 버려.
근데 진짜 저
그때 지나갔던 다리가 이거네. 시청사.
한번 한번 해볼게.
플래시 터뜨려봐. 왜?
예. <laughs> 잘했죠.
여러 명이서 같이 <laughs> 야, 이거 불협화음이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맛있는 냄새 많이 난다?
어?
맛있는 냄새 많이 난다. 아, 먹고 있네. 몇 주 지났으면 추워서 못 찼을 것 같아.
어, 약간 쌀쌀했는데.
그래도 약간 든든하게 있으면 살만했어.
아니야.
햇별 안녕.
아, 다음에 봐.
안녕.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Élysées. Tu m'as dit.
Goodbye, 파리. Bye.
어제 그 일이 있고 오늘은 종이 티켓으로 갑니다. Single journey ticket. 이거 이렇게 두 개? 맞지?
어.
바로 샀습니다.
네. 지금 바로 옆쪽에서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캐리어 같이 등받이 쪽에 지금 검은색 옷 입으신 분 쪽에 놔둔가 봐.
너무 위험하게 놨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경찰 부르는 거 오면 해야 된다.
이 여권이랑.
아줌마는 그 가방에 여권이랑 돈이랑 다 있다고 하니까.
아, 그걸 왜 이렇게 허술하게 놨어.
그러니까 앞에다가 두지.
음. 아, 이 기계로 하면 된다는 거지? 음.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laughs>
One paradise.
어.
음. 어? 파리에서 마지막 크로아상? 파리 잠봉.
그냥
그냥 배고파서 먹는 거. 이 차.
이럴 거면 왜
아, 아니 파리에서 크로아상 너무 맛있어서 마지막 크로아상 먹어야 되니까. 음, 플랫 화이트까지. 아.